어쨌든 오늘 저는 여러분들한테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뭐 여러분들이 앵콜을 원하시면 삼십오 분, 앵콜이 없으면 삼십 분 공연을 <laughs> 할 예정인데요. 어, 좀 이렇게 큰 소리로 소, 노래를 마지막 곡에는 좀 부를 것 같은데 앞에는 많이 못 부를 것 같아서 좀 잔잔하고 설랑설랑한 노래들 위주로 조금 준비를 해왔으니까요. 좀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가을 하면 생각나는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 해요. 혹시 여러분들은 가을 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뭐가 있으신가요? 한번 말해, 말씀해 주세요. 가을 하면 난 이 노래가 생각난다. 있으세요 혹시? 가을 아침. 이른 아침 작은 새들, 이거랑 또 있으세요? 가을 우체국 앞에서 윤도현 선배님 노래 맞죠? 제가 들려드릴 다음 곡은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라는 곡인데요. <laughs> 다 이렇게 말하면은 뭔가 아, 내가 말한 곡 중에 하나를 해주게, 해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테지만 가을 타나봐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가을을 조금 잘 타는 그런 사람이라서 어, 좀 저의 이 센치함에 이렇게 묻어내가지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 들려드릴게요. 박수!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서 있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봐. Baby I'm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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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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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봐. 내 곁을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 뭐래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아무리 잊어봐도 짙어져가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봐. Baby I'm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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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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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날 가을 타나 봐. You're always pretty in my mind. 가슴 한 구석이 시려워. Baby, I'm missing you every night. 네가 그리워. 나 외로웠나 봐. 네가 없는 이 거리에 나 혼자 널 서성이나 봐. 참 보고 싶나 봐. 너를 보내놓고 아직 나 혼자 널 사랑하나 봐. 아직인가 봐. 사랑하나 봐. 네가 날 떠나가던 시린 이 계절이 돌아오면 가을 타나 봐. 그리운가 봐. 가을 타나 봐. 감사합니다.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라는 곡이었습니다. 어, 여기 그 뭐지? 제 앞을 제가 그 옆모습도 좀 예쁘긴 한데요. 앞모습이 더 예뻐요. <laughs> 여기 앞에 와서 앉으시, 앉아서 보시는 게 더 예쁘니까 그렇게 구경도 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 타나봐라는 가을에 이제 센치해지는 곡이었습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어제는 저쪽에 삼 스테이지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거기는 아무래도 어린이들은 올라오기가 좀 힘든지 어른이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는 어린이들도 올만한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많아서 어린이 친구들이 알만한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알만할지 모르겠어요. 악동 뮤지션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악동 뮤지션의 Love lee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는 어린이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Love lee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쫄딱 다 젖어도 좋아. I love it. Just care about you. 우리 관계 디비디비디 덮어주고 달게 비온 타이타닉 Just like that, how you like that? 덮어주고 잘게 비온 철철이. 비타민 D가 필요해. 만들어져 새나랗게 자꾸 문이 번쩍 두노나 저저저저저저 so lovely, they so lovely. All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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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줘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You know 아끼는 햇살 커피를 쏟아도 You know 내가 좀 목걸이를 잃어버려도 한 번 더 같은 걸 사준 걸 다시 또 잃어도 좋아. I don't care, just care about you. You, you that, how you like that? 덮어주고 달게 비온 철철이 Just like that, 박수가 있지 안 반하고 누가 빼겠어 like that. 비타민 D가 필요해. 만들어줘 새노랗게 자꾸 문이 번쩍 두 눈아 저저저저저 so lovely, they so lovely. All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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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줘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누가 사랑 먹고 그리 이쁘게 컸니? 맘이 all your daddy over blue. 누구 사랑 먹고 그리 이쁘게 컸니? So lovely, they so lovely. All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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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줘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laughs> 감사합니다. 악동 뮤지션의 Lovely라는 곡이었습니다. 애기 몇 살이에요? 다섯 살이에요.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삼각지에 뭐라고요? 아, 티니핑! 티니핑이요? 티니 티니 티니핑 티니 티니 티니핑. 아! 처음 본 순간 내게 빠져버렸어. 오랫동안 찾고 찾고 찾던 티니핑. 네, 불러줬는데 그냥 가는 거야? 박수도 안 쳐주고? <laughs> 우리 애기를 위해서 티니핑 노래를 연습해야겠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laughs> 다섯 살이면 티니핑을 좋아하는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싱어송라이터라고 소개를 했으니까 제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있으신 여러분들하고 같이 박수 치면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제가 알려드리는 데서만 박수를 치시면 돼요. 되게 쉬워요. 제가 후렴에서 knock me 하면 박수를 짝, talk me 하면 짝, 날 좋아한다 말해요. 어, knock me 짝, talk me 짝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저 각, 각국, 각국이 아니구나. 각 동네에서 모이셨을 테니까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어, 할 수 있겠지. 하나, 둘, 셋, 넷. Knock me 짝, talk me 짝, 날 좋아한다 마. 여긴 아니에요. 어, knock me 짝, talk me 짝. 어우, 좋아요. 후렴 끝나고 나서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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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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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다섯 번 나오는데요. 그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일 절은 제가 알려드려요. 이 절은 안 알려드리니까 집중하고 계셨다가 어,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저 기대 많이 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제 자작곡 Knock Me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일 절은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디서 치는지. 난 원래 수줍어서 먼저 다가가기 잘 못해. 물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더욱 더욱 그렇긴 해요. 나를 좋아하는 것 같을 때 먼저 다가가 볼까. 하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아 어렵기만 해요. 나도 이런 나의 성격이 맘에 안 들지만 어쩌겠어요. 이렇게 태어난 걸요. 아, knock me 짝, talk me 짝, 날 좋아한다 말해요. 아, knock me 짝, talk me 짝, 날 두드려주세요. 아, knock me 짝, talk me 짝, 날 좋아한다 말해요. 아, knock me 짝, talk me, 날 두드려주세요. 아, 너무 잘한다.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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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어우, 좋아요. 한 번 더. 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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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한 번 더. 아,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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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지막, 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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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 절도 똑같아요. 난 가끔 이런 상상을 해요. 그대가 먼저 다가와주면 영화 아니 드라마처럼 내 얼굴이 빨개질까봐.
나를 좋아하는 것 같을 땐 먼저 다가가 볼까. 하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아 어렵기만 해요. 나도 이런 나의 성격이 맘에 안 들지만 어쩌겠어요. 이렇게 태어난 걸요. 아, knock me, take me, 날 좋아한다 말해요. 아, knock me, take me, 날 두드려주세요. 아, knock me, take me, 날 좋아한다 말해요. 아, knock me, take me, 날 두드려주세요. 아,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죠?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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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안 가르쳐줘야겠다, 이제 진짜. 하나, 둘, 셋, 넷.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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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진짜 안 가르쳐줄 거예요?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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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마지막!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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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이렇게 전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이렇게 박수가 다, 단합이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단합이 되어서 박수를 쳐주시니까 되게 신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이렇게 들기도 하고 좋네요. 아, 노래 끝날 때까지 기다리셨어요? 자리 났으니까 이제 앉으세요. <laughs> 저는 미지니라고 하고요. 지금 들으신 노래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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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올려주세요. 네, 네, <laughs> 네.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오늘 찍으신 사진이나 영상은 유포 막 하셔도 돼요. 대신 저 미지니예요, 선생님. 미지니. 미지니. 알라딘의 램프 요정 지니 그거 써서 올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 노래, 제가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음원 사이트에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조금 이렇게 잔잔하고 살랑살랑한 노래들을 좀 들려드리려고 왔는데 오늘 여기 와, 정말 여기 올 때마다 드는 거지만 대중이 없네요. 진짜 이 <laughs> 관객 연령층이 대중이 없어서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조금 그 팝송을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목은 Can't Take My Eyes Off You 라는 곡인데 결혼식 축가로 굉장히 많이 하는 곡인데 혹시 결혼 예정이신 분 있으시면 잘 들어놓으셨다가 <laughs> 축가 부탁하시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신 것 같긴 한데 결혼을 <laughs> 그, 그 remind wedding을 하시거나 뭐 이러실 분들도 부탁하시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n't Take My Eyes Off You라는, Off You 라는 팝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Love, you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feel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nd long last love has arrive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yed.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n of your leave me weak. There's no more left to speak. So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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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baby, and if you call a lot, I need you, baby, to warm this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ind you, stand and let me love you, baby. Please stand, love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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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I love you, love you, baby. I love you, love you, bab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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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I love you, love you, baby. I love you, love you, baby. Oh. I love you, baby. And if you call a lot, I need you, baby. To warm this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ind you, stand and let me You, baby, please that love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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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감사합니다.